회로이론, 전자회로, 집적회로 어려우신가요? 이것으로 해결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도체 회로설계 15년차 레벨 9입니다. 전자공학이라는 학문은 재미가 있기도 하지만 어렵기도 한 분야입니다. 저 역시 학부생 시절에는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를 해도 회로에 대한 이해가 쉽지 않았습니다. 용어도 어렵고 수학적인 부분도 이해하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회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것입니다. 회로 시뮬레이션은 회로에 대한 동작이나 응답 특성을 효과적으로 보여줍니다. 회로의 노드마다 전류와 전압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교과서에서 나오는 공식들을 적용하여 동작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상력을 동원하여 열심히 그림을 그리며 이해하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제가 학부생 시절에 회로 시뮬레이션을 할 줄 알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종류의 회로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중에 ADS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은 다양한 종류의 회로 시뮬레이션을 제공합니다. 기초 회로 시뮬레이션, 논리 회로 시뮬레이션, 전자회로 시뮬레이션, 집적 회로 시뮬레이션. 여러분이 학부 과정에서 배우는 모든 회로에 대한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저항, 인덕터, 캐패시터와 같은 기본 소자 특성, BJT, MOS, 트랜지스터 특성, op-amp 설계 등 여러 가지 종류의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ADS 프로그램은 케이던스와 함께 반도체 업계에서 사용하는 양대 산맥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ADS 프로그램은 대학원생들이 설계 시에도 사용하고 기업에서 실무 설계자들이 사용하는 고급 프로그램입니다. 현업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미리 다루어 보는 것은 취업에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회사 면접을 하면서 ADS를 통해 시뮬레이션을 해본 이야기는 긍정적인 반응과 함께 좋은 면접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돈을 내고 구매해야 하는 것은 아니냐고요? 회로 시뮬레이션을 해본 적이 없으시다고요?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ADS 프로그램은 무료는 아니지만 일정 기간 동안 체험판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프로그램 사용 방법은 다운로드하는 방법부터 프로그램 설치, 여러가지 회로에 대한 시뮬레이션 방법은 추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 그대로 따라서 해보시면 됩니다. 회로이론, 전자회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